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Sentence Completions 센컴 이천 제 백구십구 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흔일곱 번째 유형별 문제고요. 삼 다시 일, 삼 다시 이, 삼 다시 삼으로 나가겠습니다. Skepticism, 회의론이죠. Ancient가 나와 있어요. 이런 건 아주 익숙한 단어죠. 에, 고대 철학자들, 일부 고대 철학자의 회의론은 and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 뒤에 보니까 helps가 또 돼 있죠. 예, 앞에서 전부 다 s가 붙었죠. 이게 병치됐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뭐 전부 다 s가 붙어 있으니까. 아, lucid, 명료하게 하는, 끄집어내는 거니까 명료하게 하는 거죠. Variety of nihilism. 아, nihilism 이렇게 발음하겠죠. 우린 nihilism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Nihilism. 예, 허무주의. 예, 다양한 허무주의를 어, appeared in the early 십구 세기 십구 세기 초니까 이거 이거하고 이게 아주 대조되는 거죠. 아주 대조되는 거죠. 이게 저 전이고 이거 후죠. 그러니까 그러면 척 봐도 뭐죠? 앞에 온 거죠. Foreshadows, foreshadows. 구름이 먼저 왔다는 게 얼핏 생각하면 어떻게 전조하다 이 뜻이 됐냐? 그런데 아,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여기 서 있는데 뭐가 이놈이 이렇게 앞에서 점점 앞에서 이만큼 서 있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서 있는 거죠. 점점 서 크게 서 있는 거죠. 그러면 이놈이 햇빛이 이쪽에서 이렇게 비친다면 그림자가 먼저 이 뒤로 떨어지는 거죠. 사람 키가 여기 있다면 이것의 그림자가 이쪽 뒤로 떨어지는 거죠. 아, 그러니까 뭐라는 거죠? 예, 전조 미리 보여주는 거잖아요. Foreshadows가 이게 답이 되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undermine은 under, mine은 광산이란 뜻도 있지만 예, 여러분이 아는 뭐 지뢰라든가 수레, 어뢰 이런 거 아래다가 뭐라는 거죠? 어, 지뢰를 깔아놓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망치는 거죠. Confounds가 있는데, confounds가 있는데, found는 이제 fundere에서 온 건데, 물을 막 들이다 부는 거예요. 막 물을 뒤섞어 놓으면 혼, 혼란시키는 거죠. Sub는 sub, 아래로 누르는 거, 압제하다, 뭐 이런 뜻이겠죠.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전조. 이 ancient하고 어, 십구 세기 초하고 아주 옛날 거리가 굉장히 멀죠. 이 전조가 된다라는 뜻이 되겠죠. 이렇게 이해를 하면 빨리 풀 수가 있습니다. 내려가 볼까요? 내려가 보면 뭐 공통의 목적어 관계로 아까 foreshadows 했네, helps로 된 거고 목적어가 이거죠. 전조가 되면서 명료하게 하는데 도움을 준다는 거죠. Foreshadows, 사전에 나타나다 또는 전조가 되다 그런 건데 아까도 먼저 온 그림자, 그림자 아까 설명했죠. Nihilism, nihil이 nothing이란 뜻이에요.
어, skepticism, 이게 회의론이라고 얘기를 하죠. 회의적인 태도, 회의론 그러는 건데 무신론을 뜻하기도 해요. 신이 어디 있어 그러는 거죠. Skeptic, 이게 이제 에스씨이피티로 적기도 하죠. 발음은 다 똑같은 거예요. K나 C나 똑같다라고 여러 번 얘기한 적 있죠. 이게 그리스어로 나왔는 건데 뭐 그냥 좌우지가 뭐 어원이 어떻게 됐다 이런 거 따질 필요가 없고요. 그 다음에 혼동되는 단어로 이것 꼭 알아야 돼요. Aseptic, aseptic이라 그러죠. 아, ascetes, 이게 뭐 수행하는 사람, 수사 이런 뜻인데, 예, 고행을 하는 사람이죠. 고행을 하는 사람들이 술 마시고 뭐 여자 만나고 그러면 안 되겠죠. 따라서 금욕적인이다 이런 뜻이 생겨난 거죠. Aesthetic, 이거는 다 아시죠? 미학이라고 하는 거. 이게 원래 십팔 세기 중에 미학이란 단어로 재창조되어서 영어로 도입이 된 거예요. 원래 의미는 인지학이란 뜻인데 이게 미학으로 전용된 거예요. Septic, septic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원래는 이제 부패성의 그런 뜻이에요. Septic tank 그러면 부패시키는 탱크예요. 그러니까 정화조가 뭐라는 거죠? 안에서 똥을 썩게 만드는 거잖아요. 정화조, 정화 탱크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게 뭐 그리스어로 sepein이 라틴 썩게 한다 이 뜻인데 이거 하, 외울 필요는 없어. 우리가 패혈증이라 그러죠. 패혈증에 걸린다. 조개를 잘못 먹으면 패혈증에 걸린다. 그래서 조개하고 연결시킬 것 같은데 발음만 같은 거예요. 폐, 썩을 폐예요. 썩을 폐. 그에 비해서 aseptic은 a가 not의 뜻이에요. 따라서 이거는 septic이 아니라 썩지 않는 거, 방부, 방부제가 되는 거죠. Antiseptic은 a가 아니고 어, 완전히 septic의 반대, 반대가 되게 하는 거죠. 방부제가 되겠죠. 이 lucid, lucid 아시죠? Confound, confound. 제가 자가 발음을 제가 틀, 틀리는데 confound 이렇게 합니다. 이게 원래 con은 함께라는 뜻이고 fundere가 pour, 어, 쏟아붓다예요. 그래서 함께 막 물을 막 쏟아부어요. 그건 당황스러운 거죠. 물을 쏟아부어요. 그냥 하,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러면 논박하고 좌절시키는 것도 되는 거죠. 다음에 suppress 넘어가고 어, disseminate 퍼트리다 유포하다 이 뜻인데 dis는 apart의 뜻이고 seminare가 뿌리다 씨 뿌리다 이 뜻인데 에, 여기 에스에이엠이엔으로 돼 있죠. 에, 정액이라 그러죠. 우리 sperm이라고 하는 거. 근데 라틴어에서는 씨를 뿌린다라는 의미에서 나온 거예요. 씨를 뿌려야 유포가 되는 거예요. Undermine 아까 했죠. Under가 아래쪽에다가 mine이 광산 길에 어뢰를 뽑는 거죠. 어뢰를 설치하는 거예요. 몰래 해치는 거죠. 음, 사람을 망, 망가뜨리는 거예요, 사실은. 자, 그 다음에 구백구십육 번으로 가죠. Because Phillis Wheatley exposed injustice 노예제도 그 시에서 some of which 일부분은 아, 어, as early as 이거 필요가 없으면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 년대 초에 강조하기 위해서 as early as 여기 to는 in은 안 쓰는 거죠. 이거 나오면 예, 쓰여졌고 is she is believed to be 미국의 노예 폐지론자들 어, 어, abolition 폐지하다는 거죠. abolish에서 온 거죠. 폐지주의자, 노예제도 폐지주의자예요. 그러면 뭐 한 거예요? 이게 지금 에, 이 천칠백육십 년대인데 이건 그 뒤잖아요. 그 거기에 쓰여졌으니까 천칠백팔십 년대고 노예파 노예 폐지주의자 한참 더 뒤잖아요. 척, 척 보시면 여기 보면 vanguard, 여기 가드는 지키는 거고 앞에서 지키는 거 선봉이에요. 그래서 천칠백육십 년은 이전이고 지금 지금 믿어지는 거잖아요. 지금 선구자라고. 어, 그냥 예, 선두에 섰다라고 해줘야 되겠죠. 따라서 vanguard가 답인 거예요. Ingested, vanguard, vanguard 선봉이란 뜻이고요. 선구자란 뜻도 돼요. 우리가 말하는 선구자. Van이, van이 avante. 아바, 아바, 이런 이렇게 적혀 있는 뭐 티셔츠도 좀 본 것 같은데, avante. 이게 뭐 앞섰다는 뜻이에요. 앞서서 지키는 거예요. Advantage, advantage, advantage 그러죠? 이거는 유리한 거예요. 이점이라는 거죠. 앞에서 보니까 유리한 거죠. 앞에 위치한 데서 유리한 거예요. 앞이 유리한 거죠. 우리가 유명한 아방가드로, 아방가드라 그러죠. 전위파라고 해요. 아, 불어는 아방가드 이렇게 할 거고, T 발음 안 할 테니까 avant, avant, garde, garde 이렇게 하겠죠. 근데 전위파라고 하죠. Realm 부문, 영역이란 뜻이고 rear는 후미죠. 그 다음 구백구십칠 번이었다. Dark cloud sky, 폭풍에 뭐야. 아, 어둡고 어, 시커멓고 구름이 구름이 진 하늘은 뭐겠어요? 조금 커서 아시죠? 여러분, 제가 지금 깜빡깜빡 이거 움직이는 게 커서죠? 여기, 여기 커서예요. 커서. 커서가 옛날에 요렇게 된 거지 아니고 막 이렇게 움직이는 거. Currere가 달리다 이 뜻이에요. 앞에서 달리는 거예요. 폭풍 앞에 달려 이게 구름이. 그러니까 이건 나머지 믿음 뭐 constellation은 이거 여러분 제 옛날에 음, 뭐 알던 후배 강사가 어, 이름을 스텔라라고 한 분이 계세요. 어, 스텔라. <laughs> 제가 뭐 책도 주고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예, 아무튼 여자 이름으로 스텔라는 별이니까 별이 모여 있는 거죠. 성자 뭐 이런 거 이런 뜻이에요. 답은 우리 커서에서 precursor 존재 존재가 되는 거죠. 에이, 이거는 안 될 거고요. 어, 별자리 구, 이게 이거의 모임이다라는 뜻으로도 안 되잖아요. 그냥 이건 B번이 답이겠죠. 자, precursor 강세가 여기 있습니다. 드물게 cursor. 우리가 커서라고 하는 거 커서 먼저 먼저 currere 달려간 거예요. 이 currere라는 단어는 에, 이 어휘 생성성이 굉장히 강한 라틴어이기 때문에 기억을 해둬야 됩니다. 우리가 current라는 것도 있잖아요. 현재 지금 달리고 있는 거죠. Current, currency 뭐 그것도 다 이 currere에서 온 거예요. Precursor, 에, curare 이런 거 아시죠? Constellation은 별자리 되는데 별의 모임이잖아요. 함께 있는 거. 스텔라라는 이름도 이렇게 제가 그래서 뭐 아는 강사분의 뭐 어떻게 어? 음, 스텔라라는 뭐 그런 분이 계셨어요. 저보다는 후배였었는데 아무튼 나중에 한동안 뭐 토익인가 그쪽에서 뭐 좀 잘 나갔던가 뭐 그랬던 것 같기는 한데요. Constellation, constellation. 잘 이해되시겠죠? 그러면은 뭐 어려운 것도 없어요. 다만 여기가 지금 전후 관계를 따지는 전조에 해당하는 단어들이 나왔죠. 아마 뒤에는 이제 뒤에 나오는 것들도 나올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